전례 없는 빅테크의 검열에서 가장 큰 피해를 본 곳은 소셜미디어 플랫폼 팔러입니다. 팔러 CEO가 에포크타임스 프로그램 크로스로드와 함께했습니다. 존 매츠 팔러 CEO가 검열에 맞서 싸우고 있습니다. 아마존은 자사 웹포스팅 서비스를 중단하고 애플과 구글은 앱스토어에서 팔러 앱을 퇴출했습니다. 팔러가 앱스토어 1위일 때 벌어진 일입니다. 팔러가 앱스토어 1위일 때 벌어진 일입니다. 아마존은 팔러가 의회 폭동 사태를 선동하는 역할을 했다고 비난했습니다. "매치는 노골적인 거짓말이라고 반박하며, 빅테크가 독점적 권력으로 한 번에 회사를 무너뜨리는지 보여주는 사례"라고 말했습니다. Uh, business with you it is uh, it's very fascinating and it's evil and it is crazy he says this was the biggest ban and d platform of american citizens in the history of the world in the united states so many people getting banned at once from the internet you know it is sickening 그는 팔러가 다시 언론의 자유를 회복하고 사람들의 목소리가 되기 위해 일을 진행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NTD 뉴스였습니다.